라온피플의 부피 밀도 측정 솔루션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LAON PEOPLE 부피 밀도 측정 솔루션은 컨베이어를 타고 흐르는 광물의 형상을 2D machine vision 카메라를 통해서 촬영하고 그 촬영된 이미지를 AI 학습을 통해서 외곽 영역을 추출합니다. 외곽 영역을 추출한 다음에 전체적인 외곽에 대해서 형상을 일반화시키고 그 일반화시킨 이미지를 둘레 데이터를 측정해서 그 둘레 데이터와 동일한 원의 지름을 구합니다. 해당 지름 데이터를 입도라고 표현을 하고요. 지름 데이터를 이용해서 부피를 측정하게 되고요. 광물의 밀도 정보와 연산을 통해서 무게를 측정하게 됩니다. 그래서 2D 카메라 이미지로 무게를 예측할 수 있는 시스템입니다. 해당 시스템을 이용한 효과는 조업을 중단하지 않고 조업 진행 중에 연속적인 데이터를 취득할 수 있음과 동시에 광물 하나하나에 대한 입도 분포에 대한 추세를 파악할 수 있겠고요. 생산성 향상과 수율 개선에도 영향을 좋은 방향으로 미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